부모님이 아이가 자기주도적으로 크고 제대로 자기가 할 일을 할 수 있는 애가 되기를 원하지 않습니까? 근데 부모님들은 감정 통제가 안 됩니다. 아이들이 살아가면서 반드시 겪어야 될 게 최적의 좌절이에요. 근데 요즘은 아이가 좌절 겪는 걸 싫어하죠. 근데 좌절을 겪지 않고서 아이가 성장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대신 한마디로 말씀드려서 아이한테 성장하려면 자기 하는 일에 120% 어려움이 있어야 됩니다. 이걸 우리가 몰입존이라고 그래요. 근데 애들은 싫어하죠, 당연히. 그걸 스트레스라고 여깁니다. 근데 스트레스라는 거는 다시 말씀드려서 해결할 수 없는 외부의 압력이나 압박입니다. 만약에 아이가 지렁이를 밟지 않습니까? 그럼 스트레스를 안 받습니다. 왜 안 받냐? 기분은 나쁠 수 있어도 내 인생에 커다란 영향을 미치지 않기 때문입니다. 아이들이 스트레스 받는 영역은 당연히 의미가 있고 힘든 부분입니다. 근데 이 모든 것이 적응이 되거나 해결책이 있거나 능력이 있으면 스트레스로 와닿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네가 지금 스트레스야? 그러면 네가 해결해야 될 문제인데 지금 해결할 수가 없어. 이 스트레스를 기회로 여길 수 있고 이 스트레스를 바람직한 어려움으로 느끼고 오히려 이거를 성장의 발판으로 삼아야 돼. 그러면 이 스트레스에 대한 생각 자체를 바꿔줘야 되거든요. 이 스트레스가 발생이 되면 코티솔이라는 나쁜 호르몬이 나옵니다. 근데 이거를 오히려 발전의 기회로 여긴다면 DHEA라는 호르몬이 나옵니다. 그래서 성공한 사람들은 반드시 두 가지를 겪습니다. 하나는 뭐냐? 엄청난 압박감을 느끼는 제약적인 조건, 다시 말해서 스트레스 상황이 발생되고요. 두 번째는 이거를 긍정의 발판으로 삼아서 오히려 성장합니다. 그때 나오는 호르몬이 DHEA예요. 그러니까 DHEA가 나와야지만 아이가 발전하는데 이게 나오려면 두 가지가 전제 조건이 있습니다. 하나는 자기가 해결할 수 없는 문제에 봉착해야 돼요. 그러니까 시련과 역경에 봉착해야 됩니다. 그래서 오히려 성장하는 사람들은 시련과 역경이 오면 나에게 선물을 주러 왔구나 라고 생각합니다. 우리의 뇌는 DHEA가 나와야지만 성장을 해요. 근데 이 DHEA는 편안한 상황에서는 절대 안 나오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이가 최적의 좌절을 겪어야 돼요. 자기 뜻대로 못해야 됩니다. 애들은 빠져나갈 구멍이 있으면 무조건 빠져나가거든요. 그러니까 어쩔 수 없어야 돼. 내가 해결해야 돼. 그리고 이거를 긍정적으로 생각해. 대표적인 사람이 죽음의 수용소에서의 저자인 빅터 프랭클이죠.
아우슈비츠 수용소에서 자기 인척들이 다 죽습니다. 사랑하는 아내를 잃고 다 잃어요. 근데 나는 정신과 의사야. 오히려 여기서의 사람들의 반응, 이 어려운 환경에도 살아남는 사람들을 연구하고 노력해 볼 거야. 그러니까 자극은 나한테 어떤 거를 줄 수 있어. 외부의 자극은. 근데 여기에 반응하는 거는 나의 자유야. 자유의지야. 그러니까 자극은 받지만 반응은 내가 선택할 수 있다. 그러니까 내가 받는 외부의 압력을 전환시키는 거죠. 우리가 발전하려면 무조건 어려운 거를 뛰어넘어야 된단 말이에요. 이게 전제 조건이 되지 않으면 국제학교든 국내 공교육이든 애들이 못 버티고 탈락생이 돼버리는 겁니다. 이거를 부모 대신 가르쳐주는 곳이 바로 퓨처 아카데미죠. 그래서 저희는 국내 학교 애들의 방학 캠프 또는 주말반, 그리고 선행학습, 그리고 국제학교 진학하는 애들을 위해서 필요한 과목들 공부나 이 단체 생활, 그리고 스트레스 전환 훈련, 이거를 그냥 기본적인 교육을 해주는 곳입니다. 그리고 특히 국제학교 중에서는 인더스 국제학교를 전문적으로 케어합니다. 근데 인더스 국제학교만 전문적으로 케어하는 것뿐만 아니라 말레이 국제학교, 베트남 국제학교, 제주 국제학교, 국제학교 입학하려는 애들한테 국제학교에 대한 필요한 모든 것을 가르쳐주는 것이 바로 퓨처 아카데미입니다. 특히 인더스 국제학교 같은 경우는 단기방학, 인더스 국제학교가 이제 벵갈로에 있거든요. 단기방학 때 지금 10월 1일부터 5일까지가 단기방학이고 10월 18일부터 26일까지 단기방학입니다. 그때는 기숙사를 나가야 돼요. 그랬을 경우 저희가 그걸 케어해 준다든지, 그리고 방학이 보통 8주 정도 됩니다. 국제학교들은 7월달, 8월달 또는 6월달, 7월달인 경우도 많아요. 그러면 국제학교 여름방학 캠프를 저희가 해서 다음 학기, 2학기 선행학습이라든지 부족한 과목 케어라든지, 그래서 이런 것들을 다 준비하기 위해서 저희가 캠퍼스가 세 군데 마련되어 있습니다. 분당에 있는 초등학교 애들 위주의 그 통학이 가능한 곳이 분당이고요. 그 다음에 사춘기애야 힘들어 다루기가. 그러면 쿠알라룸푸르에 저희가 그 학원이 있습니다. 이유는 왜냐면 여권을 뺏어놓으면 도망을 못 가. 그러니까 분당은 통학이기 때문에 미취학 아동이나 그러니까 유치부나 초등학교 학생들이 많고, 초6부터 중학생들은 쿠알라룸푸르에서는 기숙 학원입니다. 그리고 저희가 벵갈루루에도 있습니다. 그래서 주말반, 단기방학, 여름방학, 그 다음에 저희들 한마디로 말해서 스트레스를 긍정적으로 전환시켜서 DHEA가 나오게끔, 성장 호르몬이 나오게끔 해주는 습관 캠프다. 여기서 주로 이제 가르치는 영어 소프트웨어로 공부하는 방법이 있고요. 완벽합니다, 이 프로그램이. 그 다음 수학 같은 거나 과학 같은 건 칸 아카데미를 이용해서 공부하거나 챗GPT 등 AI 수업을 합니다. 그래서 완벽하게 아이한테 책임져주고, 그 다음에 저희가 카르나타카주라고 인도의 가장 잘 사는 주입니다. 벵갈루루가 이제 주도고요. 5,400만 인구 중에 가장 좋은 크라이스트 대학, 서울대생이 견학 가는 크라이스트 대학, 키스트하고도 제휴가 되어 있습니다. 이 대학하고 저희가 제휴가 돼 있어서 입학을 보장해주는 곳이, 다시 말씀드려서 한마디로 부모 대신 부모가 원하는 것을 이루어주는 곳이 바로 퓨처 아카데미입니다.